네, 준이 시청안내 퀴즈를 네, 오늘 보내드리겠습니다. 네, 댓글을 다시면 제가 직접 답을 알려드리고요. 네, 바로 뒷장 넘어가겠습니다. 네, 일 번 이천십오 년 칠월 삼십일일까지 준이가 올린 동영상은 모두 몇 개? 댓글로 정답을 적어주세요. 준이 구독하기. 네, 몇 개를 올렸을까요? 네, 댓글 다시면은 제가 정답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네, 다음 장 바로 넘어가죠. 네, 이 번 위의 도형 중 다이아몬드와 닮은 도형은? 네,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시고, 네, 이제 준이 시청 안내 퀴즈는 이제 끝이고요. 네, 네, 구독해 주시고 꼭 댓글 다십시오. 감사합니다.